입니다. 자, 실수로 끝나서 다시 가보겠습니다. 됐고요. 좋아요. 얍. 바뀌어라. 얍.
오빠.
보여주세요.
됐어.
찍어도 되나 보네요.
저 얼굴 좀 보여주세요. 안녕. 가자. 동영상 봐도 되나요?
네.
응, 네.
사람들 안 나오겠죠.
<laughs> 그러다가 다리만 찍지 마.
검문소를 통과해야 해서. 국립 민주묘지에 도착했습니다. 경치가 좋죠.
여기 봐봐요. 4 1 9 2 4 1 9.
국립
오, 여기에 숫자 모양으로 풀이 있습니다.
조간목.
가자. 화장실 갈 겁니까?
가야죠. 근데 그럼 멈춰야 되는데. 와, 대충 이렇게 생겼어요.
저희 물고기 보러 갑시다. 물고기 보러 출발.
대충 이렇게 생겼어요.
가자.
엄마 화장실 갔다 올게요. 갔다 오세요.
가자.
형님 손잡고 가요.
어우, 더워. 여름이에요.
아유, 정말 여름은 아직 한 달에는 <laughs> 손을 잡으니까 기쁘죠.
물고기 보러 갑시다.
그럽시다. 정말 기분 좋은 날이에요. 여기 나무도 잘 찍고요. 잘 찍고.
렌즈에 사진이 화면에 비치는 동안 물고기를 찍겠어요. 와, 많다. 와, 크다. 와, 크다. 크다. 자, 이제 딴 데 한번 가봅시다. 오, 여기 강이 비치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저기 또 황금이 보여주고요. 이 사진이 잘 비치고 있습니다. 아, 저기 인스탄이 보일 텐데, 아, 저 인스산에는 아주 경치 좋은 풍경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햇빛이 밝아서 잘 보이지 않게 최대한 화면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지요? 뭐야?
물고기들 왜 오는지 내가 이야기했지.
어? 혜니가 과자를 여기다가 떨어뜨리고.
갑시다. 여기 한번 가봐야죠. 그늘도 하고.
여기 앉자.
경치 구경하시죠.
네, 가시죠.
엄마 3탄 해봅시다. 안녕.